좋아, 아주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네, 좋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분 오셨고요.
아, 반갑습니다.
일단은 예, 두 분의 인사는 또 다른 분들 모시고 나서 다 같이 함께 해볼게요.
네네.
자, 이번에는 우리 비츠맨의 숲과 별을 지키고 계신 분. 예, 자, 포레스텔라입니다. 어서 오세요. 자, 궁금합니다. 어떤 컨셉으로 들어올지. 자, 이분들은 경호원 컨셉입니다.
경호원 가네요.
자, 경호 누구를 경호하시나요? 자, 누구를 경호하시나요? 아, 좋습니다. 예. 좋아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자리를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들도 뭐 예. 딱 보니까 개그 욕심이 있어요.
그렇죠.
예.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네.
자, 이렇게 저희 비츠맨들 모두 모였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단체 인사는 준비를 안 했어요.
네, 그렇죠.
네네.
단체 인사는 준비를 안 했으니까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 할까요?
네, 좋습니다.
그럴까요? 네, 좋습니다.
<laughs> 아니면 하나 둘 셋 하면 비츠맨이에요 이렇게 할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자, 좋아 좋아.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비츠맨이에요.
반갑습니다.
파워레인저 인사 같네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일단 한 분씩 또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일단 에이스 먼저 한번 소개를
에이스부터 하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스 김병관입니다. 안녕.
예.
네, 안녕하세요. 에이스 리더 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준이. 자, 우리 포레스텔라도 가실까요?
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저 포레스텔라의 배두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 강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의 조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민규 민규 민규.
네, 안녕하십니까. 포레스텔라 베이스 고우림입니다.
우리 우림 고우림 고우림.
아, 자, 그러면은 네, 두 분을 또 소개를 해야 되니까.
두 분이 또
네.
MC분들도 네, 소개를 좀 해주시면.